여목회자 교회는 다니지 마세요. 여자 목회자라는 직분은 하나님 말씀에 역행합니다. 여자 목회자가 합당하지 않은 첫 번째 이유는 여자는 가정 내에서 보면 남편을 돕는 배필로 지으셨기에 그렇습니다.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이와가 그 후며. 디모데전서 2장 13절 말씀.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사람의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2장 18절 말씀. 두 번째 이유는 여자의 머리가 남자이기에 그렇습니다. 즉 여자보다 남자가 똑똑하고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세운 영적인 질서 면에서 여자의 머리가 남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고전 11장 3절 말씀. 그래서 아내는 남편에게 주 안에서 복종해야 합니다. 남자가 잘나서도 아니고 여자가 못나서도 아닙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영적 질서를 그리 정하셨기에 우리는 순종해야 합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골로새서 3장 18절 말씀. 심지어 바울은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주라 칭했다면서 신약시대의 여성도들에게도 사라가 남편에게 순종한 삶을 본받으라고 권면합니다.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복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복종한 것 같이 너희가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함으로 그의 딸이 되었느니라. 베드로전서 3장 5절에서 6절 말씀. 세 번째로는 남편에게 묻지도 않고 선악과를 먼저 먹은 자가 하와이기에 여자의 불순종으로 모든 영혼이 사망에 들어간 첫 단추를 깼듯이 또다시 여자들이 하와의 전철을 밟아 무수한 영혼들을 미혹시키고 사망으로 내몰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자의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지 아니하노니 오직 종용할지니라. 아담이 꾀임을 보지 아니하고 여자가 꾀임을 보아 죄에 빠졌음이니라. 디모데전서 2장 12절 14절 말씀. 마지막으로 초대교회가 여자가 아니라 남자들에게만 직분을 허락하셨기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당연한 것은 가정에서 머리가 남자인데 어찌 믿는 가정들의 연합체인 교회에서 여자가, 다시 말해서 아내가 머리가 될까요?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근신하며 아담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디모데전서 3장 2절 말씀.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디모데전서 3장 12절 말씀. 내가 너를 그레데에 떨어뜨려 둔 이유는 부족한 일을 바로잡고 나의 명한 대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방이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디도서 1장 5절 6절 말씀. 많은 분들이 위 이유들을 제시하면 시대가 지났는데 구시대적인 구절을 적용한다고들 말씀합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여목회자라는 자리는 하와의 불순종처럼 불법의 자리요 불순종의 자리입니다. 그 누구라도 그런 교회는 다니지 말고 따르지도 맙시다. 저는 말씀을 지키지 않는 자들이 결코 천국에 못 들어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하와는 불순종의 첫 단추를 깬 자로서 천국에 못 들어갔습니다. 아담도 마찬가지고요. 하와의 뒤를 따르는 자들이 가득한 바 나팔수는 말씀 앞에 슬플 뿐입니다.